악의 꽃. 히키리 시립 미나미 중학교. 성적을 나눠주는 선생님은 몰래 책을 읽던 카스가를 부릅니다. 카스가는 읽고 있던 책을 서랍에 넣고 대답을 합니다. 카스가의 성적은 52점. 선생님은 열심히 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점수가 부끄러운지 친구에게 보여주지 않고 친구는 카스가가 읽고 있던 책을 빼앗아갑니다. 카스가가 읽고 있던 책의 이름은 악의 꽃. 장난을 치던 카스가와 야마다. 그러다 선생님은 사이키를 부르자 카스가는 자기도 모르게 사이키를 쳐다봅니다. 사이키, 그녀는 카스가가 좋아하는 여자. 사이키는 98점으로 이번 시험 1등입니다. 그런 사이키를 쳐다보는 카스가 쳐다보다 망상에 빠지는데 그 상태에서 카스가와 눈을 마주칩니다. 그마저도 행복한 모습을 보이는 카스가. 그러다 선생님이 나카무라를 부릅니다. 나카무라는 카스가 뒤에 앉은 동급생. 나카무라는 0점. 반에서 꼴등이었습니다. 거기다 무엇인지 모르지만 전부 빈칸. 선생님이 화를 내지만 나카무라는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대답이 없자 선생님은 나카무라를 꾸짖습니다. 그러자 내뱉는 나카무라. 선생님에게 막말을 합니다. 놀라는 학생들과 재밌다는 듯이 쳐다보는 친구들. 학생에게 욕을 먹었다 생각한 선생님은 손을 들어 올리는데 나카무라는 기가 죽지 않습니다. 정신을 차린 선생님은 나카무라를 들어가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수업은 진행이 됩니다. 친구들과 하교를 하고 있는 카스가. 친구들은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나카무라. 친구들은 나카무라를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나카무라는 친구도 하나도 없었고 느낌이 좋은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선생님에게 욕을 한 부분은 통쾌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던 중 카스가는 책을 교실에 두고 온 것이 생각났습니다. 장난이라고 생각했지만 정말 책을 두고 왔고 카스가는 다시 학교로 돌아갑니다. 교실로 돌아가던 카스가 사이키를 모욕하던 친구가 밉습니다. 카스가는 사이키를 좋아한 지 1년이 넘었고 사이키는 자신에게 운명의 여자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교실로 돌아온 카스가 자신의 책상 서랍에서 책을 꺼냅니다. 하지만 자신은 책을 좋아하는 남자, 사이키는 자신의 존재조차 모를 수 있었습니다. 그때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고 뒤를 돌아보니 체육복 주머니였습니다. 누군가 두고 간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체육복 주머니의 주인은 사이키. 사이키 체육복이라는 것에 많은 생각에 빠진 카스가 자기도 모르게 체육복에 손을 뻗는 카스가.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짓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체육복을 두고 교실을 나가려는 카스가. 하지만 다시 뒤를 돌아보고 체육복 주머니를 잡습니다. 잔뜩 흥분한 채 체육복 주머니를 열고 체육복을 꺼냅니다. 자신이 좋아하던 사이키의 체육복을 잡고 많이 흥분한 모습의 카스가. 체육복에서 좋은 샴푸 냄새가 났습니다. 무슨 소리가 들리자 자기도 모르게 체육복을 품에 안은 카스가 누가 왔는지 확인합니다. 자신의 지금 모습을 들키면 안 된다는 생각에 체육복을 몸속에 숨깁니다. 그리고 교실 문을 열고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고 집으로 뛰어갑니다.
사이키의 체육복을 안고 집까지 뛰어온 카스가. 엄마가 말을 걸어도 깜짝 놀라는 카스가는 자기 방으로 올라갑니다. 카스가의 방 안에는 책이 엄청나게 많았고 자신의 방에 들어와 사이키 체육복을 꺼냅니다. 자신의 한 짓을 보고 악의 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날 학교에 등교한 카스가 자신의 한 짓 때문인지 많이 부끄럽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이키 책상을 확인합니다. 아직 사이키는 등교를 안 한 것일까? 친구가 반갑게 인사를 하지만 예민한 카스가는 무척 화를 냅니다. 카스가는 만약 사이키가 결석하였다면 몰래 다시 갖다 놓을 생각을 합니다. 그때 문을 열고 나타난 선생님. 그 뒤로 눈물을 흘리고 있는 사이키가 따라 들어옵니다. 선생님이 말하길 오늘 아침에 오니 사이키의 체육복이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주머니에서 체육복만 빼갔다는데 누군가 알고 있는지 물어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학생들은 어이없다는 반응들, 그리고 사이키를 위로해줍니다. 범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자 선생님은 그 말을 마지막으로 교실에서 나갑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카스가는 많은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빠르게 하교 시간이 왔습니다. 카스가는 자전거를 타고 하교 중 카스가는 멀리 떠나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자신은 죄인이었고 사이키를 울린 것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자신은 이 죄를 평생 갚을 거라고 합니다. 너무나 마음이 복잡한 카스가. 그러다 무언가를 발견한 카스가의 놀란 표정. 카스가 뒤에 앉아있는 나카무라가 길 한복판에 앉아 있었습니다. 나카무라도 카스가를 발견합니다. 카스가는 인사도 하지 않고 지나가려 하는데 그런 카스가를 나카무라가 부릅니다. 나카무라가 갑자기 말을 걸어서 놀란 표정의 카스가 서점 간다고 말하니 왜 항상 책을 읽는지 물어봅니다. 항상 이상한 책을 읽고 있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한 나카무라. 그걸 알고 있다는 것에 놀라는 표정의 카스가 뒷자리에 있다 보니 항상 보였던 것입니다. 그때 갑자기 카스가 자전거 뒤에 앉아버린 나카무라. 갑작스러운 행동에 놀라는 카스가. 나카무라는 대뜸 자신을 산 너머까지 태워달라고 말합니다. 왜라고 물어보지만 그저 가고 싶다고 말하는 나카무라. 하지만 카스가는 그것을 들어줄 마음이 없었습니다. 서점에 가야 한다고 거부 의사를 밝히자 나카무라는 카스가에게 진지하게 한마디 합니다. 자신은 카스가가 한 짓을 봤다고, 사이키가 체육복을 훔치는 것, 소문나고 싶지 않으면 어서 달려라고 명령합니다.